안녕하세요. 방구석 디자이너 방디예요. 오늘은 팰리세이드 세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앞측면 부분과 daylight까지 진행을 했었고 또 뒷부분에 대한 언급을 간단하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Rear lamp가 범퍼를 지나 연결성으로 나올 것 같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튜브나 새로운 뉴스가 나올 때마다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업데이트되고 제가 초반에 생각했던 부분이랑 너무 달리 나오겠구나 해서 반영해서 스케치를 해봤습니다. 그러고 스케치 및 낙서를 하다가 작업을 또 하게 되어서 세 번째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팰리세이드 rear 리뷰 예상도입니다. 이번에 작업을 하면서 참고를 가장 많이 한 이미지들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많이 언급이 나온 레인지로버부터 포드 익스플로러 그리고 기아 텔루라이드까지. 전체적인 느낌은 레인지로버와 비슷한 골격과 디테일은 텔루라이드의 요소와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거듭하면서 느낀 점은 사람들에게 인식된 대표 디자인 레인지로버 같은 디자인은 내리에서 벗어나기 힘들겠다라는 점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도 뭐야 레인지로버잖아 라고 해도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저도 작업을 하면서 점점 강한 인상의 그분이 느껴지지만 그래도 마무리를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볼게요. 중간에 작업을 포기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해봤습니다. 보시죠. Rear lamp에 이어지는 디자인은 레인지로버뿐만 아니라 기아에서도 이미 많이 이용한 디자인입니다. 거기에 레터링 팰리세이드라고 적었습니다. Rear light는 텔루라이드를 참고하였습니다. C pillar 공간과 트렁크 라인까지 연결되는 창문은 이미 산타페에서 보여줬습니다. 어떠신가요? 영상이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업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다른 차량으로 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